대한민국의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은 월드컵 역사에 남을 만한 이변의 경기였던 독일과의 경기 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다. 모두가 삼 패, 일 무 이 패라는 처참한 성적을 내며 십육 강에 진출하지 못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스웨덴 전을 제외하고는 좋은 경기력과 이천십 년 남아공 전 이후로 첫 승리를 원정에서 챙겨가며 소기의 성과 또한 달성한 신태용호였다. 사실 독일 전 이후 신태용 감독에 대한 여론이 조금 좋아졌을 것이라 생각하고 네이버나 기타 포털 사이트 기사에 대한 댓글들을 찾아보았지만 비난을 받아 지당한 축구협회와 함께 세트로 여전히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었다. 월드컵 전 일 승만 거둬도 인정해준다는 의견들은 어디 가고 독일 전은 감독이 잘한 것이 아니라 선수가 잘해서 이긴 것일 뿐 신태용 감독은 한 게 없다는 댓글들이 추천을 압도적으로 받고 있었다. 물론 신태용 감독의 스웨덴 전 판단 미스, 물론 피케이 실점은 예상하지 못했겠지만 주도권을 완전히 내주고 후반 막판을 노리겠다는 전술은 리스크가 너무 컸다. 는 매우 아쉬웠지만 멕시코와 독일 전에서의 내용과 결과는 사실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다. 또한 왜 스웨덴 전에서 좋은 결과물을 낸 사 년 사월 이일 포메이션을 가져가지 않았냐라는 비판 또한 신태용 감독을 인정한다는 이야기로 이어지는데, 바로 그 포메이션을 구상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낸 감독이 신태용 감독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피파 랭킹에 물론 문제가 많고 국가 간 객관적인 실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의견 역시 동의하지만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유일한 실력 지표이니만큼 충분히 참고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될 수 있다. 대한민국은 현재 피파 랭킹 오십칠 위이며 잉글랜드에게 일, 여섯 대패를 당한 파나마보다 두 단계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 에프조의 독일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일 위, 멕시코는 십오 위, 스웨덴은 이십사 위로 사실 전력이 크게 밀린다. 십육 강을 가지 못했다고 실패했다고 말하기에는 지나치게 커다란 결과물을 대한민국의 대다수 축구 팬들은 기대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당장 내년 일월에 열릴 아시안컵에 비유한다면 우리나라가 독일을 이긴 것은 필리핀이 한국을 이기고 중국과 시리아에 패한 것에 비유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필리핀 축구 팬들이 과연 중국과 시리아에 패했다고 한국을 이긴 것을 무시하고 자국 대표팀 감독의 비난의 화살을 돌릴 것 같은가? 또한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현재 대한축구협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는 별개로 협회는 국민들이 원하는 유럽이나 남미에서 검증된 성과를 낸 감독들을 선임할 여력이 없다. 대한축구협회의 세 배에 달하는 예산을 쓰는 일본 축구협회가 자케로니 전 감독에게 지불한 연봉은 이십팔억 원으로 예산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대한축구협회가 돈이라는 메리트를 걸고 유망한 감독을 데려올 수 없다. 게다가 대다수의 명망 있는 감독들이 과연 월드컵에서 성과를 내기 힘든 피파 랭킹 오십칠 위의 팀을 감독 커리어를 걸고 사 년이라는 시간을 맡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대답하기 쉽지 않다. 결론적으로 신태용 감독은 현실적으로 한국 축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중 최선이라고 생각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신태용 감독은 이번 월드컵에서 장현수의 무리한 기용 많은 소위 실드 기사에서도 많이 언급되었지만 수비 라인을 조율해야 하는 선수를 쉽게 월드컵이라는 무대에서 월드컵 직전 세워놓은 플랜을 어그러뜨리며 선발에서 제외하긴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필자도 대다수의 축구 팬들처럼 조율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대인방어와 수비 테크닉이 부족한 센터백은 한 국가를 대표하는 팀에서 뛰기에는 부족하다고 믿는다. 수비진의 리더를 새로 선발하고 그 선수 중심으로 수비라인을 재구성해야 할 것이다. 과 스웨덴전에서의 아쉬운 전술적 선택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두 경기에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더 나은 선택지가 있다면 사실 신태용 감독과 계약을 종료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도 못한 것이 한국 축구가 처한 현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아시안컵 때까지 신태용 감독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어야 한다.